안녕, 다람냥이다람. 우리 토리들 잘 지냈어? 아픈 데는 없고? 언니는 지금 코 찔찔이야. <laughs> 언니가 진짜 특이한 알러지가 있거든? 비만 오면 콧물 줄줄에 재채기가 계속 나와. 이게 <laughs> 진짜 특이하지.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약을 먹었는데도 콧물이 자꾸 나오네. 그래서 오늘의 주의사항! 언니가 오늘 코가 막혀서 목소리가 좀 다르거나 영상 중간중간에 좀 더럽지만 코를 좀 먹을 수도 있어. 이해해줘. <laughs> 자, 오늘은 뭘 해볼 것이냐? 내 사랑 토리들이 요청한 모든 재료 같은 비율로 넣어 슬라임 만들기! 바로 시작해볼까? 자, 먼저 이 잔에 똑같은 비율로 한 컵씩 딱 넣어줄 거야. 모든 재료들을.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해봤는데 재료 설명은 넣으면서 알려줄게. 자, 먼저 풀! 풀을 한 컵 넣어봅시다. 쫙. 자, 풀 한 컵. 플라스틱 와인잔인데 느낌 있지? <laughs> 우리 토리들의 초롱초롱한 눈망울을 향해 Cheers! <laughs> 빨리 넣을게 그냥. 쏴. 안에 묻은 것까지 싹싹. 자, 다음 물을 한 컵. 물을 꽉 채워서 Cheers! 우와, 콸콸콸! 양이 너무 많을 것 같은데? 물이랑 풀을 먼저 한번 섞어주고. 좋았어. 뭘 넣어보실까나. Soothing gel 넣어볼까? Soothing gel? 근데 이게 지금 한 통이, 한 컵이 나올지 모르겠네. 한 컵이 나와야 될 텐데. 안 나오는구만. 새거 뜯으면 되지롱. 어메, 어메. 쏟을 뻔했다. 근데 얘들아, 이거 soothing gel 이렇게 컵에 담겨있으니까 좀 예쁜데? 여기에 색소 넣어가지고 한번 비벼보고 싶다. 또 넣어주자. 싹싹 긁어서, 싹싹 긁어서. 자, 다음 스노우 파우더. 스노우 파우더도 한 통을, 한 컵을, 오! 딱 한 컵. 쏴. 그 다음 오늘 특별히 준비한 베이비 파우더. 전분가루 대신에 준비를 해봤는데, 잠깐만, 이거를 이렇게 해서, 오! 이거 느낌 되게 좋아. 이거 봐. <laughs> 재밌는데? 근데 <laughs> 가루 너무 날려. <laughs> 근데 이거 되게 재밌다. 향도 너무 좋은데? 가루 날리는 게 아주 인어가루급이야. 아우, 어우, 대청소 각인데 이거? 됐어. 힘들었다. 자, 베이비 파우더도 한 통. 한 통이 아니지, 한 컵. 촤. 자, 여기에 드디어 인어가루. 근데 얘들아, 미안한데 인어가루가 집에 있는 거를 내가 싹싹 다 긁어 모았는데 양이 얼마 안 되더라고? 그래서 일단 요 작은 것들도 일단 최대한 내가 다 끌어 넣어볼게. 티끌 모아 태산처럼 아주 싹싹 긁어 모아보겠어. 자, 이렇게 끌어 모았는데도 3분의 1밖에 안 찬 것 같아. 대신 글리터를 넣어주겠어.
에잉? 반도 안 찬 거 실화냐? 자, 글리터들이 아직 이렇게나 많다고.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. <laughs> 넣어보자. 좋아 좋아, 꽉 찼어. 좋아 좋아. 자, 다시 돌아가자 얘들아. 고생했다. 수고했어. 가자. 방금 심장 떨려 죽는 줄 알았네. 글리터 쏟아가지고. 글리터, 그 다음에 인어가루 한 컵. 리뉴를 넣어보자. 이거 얘들 알고 있지? 리뉴 뚜껑 따는 법. 뚜껑 열고 이거를 세게 빡 당기면 이렇게 열린다는 거. 자, 리뉴를 콸콸콸. 과연 이 슬라임이 무사할지. 괜찮을까? 리뉴를 넣고 나서는 빠르게 섞어줘야 되니까 일단 리뉴를 내가 제일 마지막에 넣을게. 그러면 일단 쉐이빙폼을 자, 빈 공간 감안해서 조금 위에까지 이렇게 내가 올렸어. 자, 요거를 넣어보자. 생크림 같아. 와플 먹고 싶다. 생크림 듬뿍 올라간 와플 먹고 싶다. 그 다음 여기 우리 토리들의 사랑을 넣어주고. 천사점토야 얘들아. <laughs> 자, 얘를 먼저 한번 섞을게. 1차적으로. 글리터들 날리지 않게 조심조심 섞어보자. 우리 토리들의 사랑이 너무 넘치는데 조심조심. 여기선 콧바람도 조심해야 된다고. 짠! 다람냥 영상 최초로 오늘 쌍주걱으로 아주 그냥 반죽을 해보도록 할게. 근데 이거 벌써 지금 좀 끈적끈적한데 이거 리뉴 한 컵 들어가면은 완전 댕댕해질 것 같은데? 반 컵만 넣으면 안 될까? 아니야, 우리 토리들이 요청해준 거니까 그래도 한번 해볼게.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여. 어, 나는 왜 이렇게 뭐만 하면 양이 왜 이렇게 다 거대거대해지는 거야. <laughs> 진짜. 됐어. 이 정도 하고 리뉴 한 컵 투하! 우와, 넘치겠다. 아직 소다물도 아직 못 넣었는데. 자, 여기에 소다물 한 컵, 마지막 소다물까지. Cheers! 이거 넘치겠는데. 조심조심. 오, 얘들아 일단은 섞어볼게. 오, 한 그릇에 이렇게 딱 맞게 나왔지? 이 슬라임이 안 되는 것 같은데? 망한 듯? 나는 리뉴 들어가면 진짜 바로 완전 땅땅해질 줄 알았는데 이 정도 양이면 리뉴 한 컵이 모자랐다는 건가? 아하하하하. 얘들아, 내가 깜빡한 재료가 있지 뭐야. 하하하하. 치젤몬을 내가 깜빡했지 뭐야. 하하하하. 절대로 이게 안 돼서 내가 치젤몬을 넣는 게 아니라 원래부터 넣으려고 했는데 내가 깜빡해가지고 이제 가져온 거라고 생각해줘 얘들아. 하하하하하. 리뉴를 한 컵이나 때려 넣었는데 저게 부족할 줄이야. 치젤몬을 넣어보자. 치젤몬도 똑같이 한 컵. 점점 양이 늘어나고 있어. 찰랑찰랑. 일단 넣어보자. 손으로 한번 잘 섞어볼게. 우리 토리가 요청한 거니까 내가 기쁜 마음으로 아주 행복하게 웃으면서 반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하하하하. 아, 재밌다. 아! <laughs> 자, 어차피 반죽하는 거는 편집될 거니까 내가 다 섞어가지고 올게. 30분이 30초가 되는 마법. 뿅! 다 섞었다. 얘들아, 다 섞어서. 와우.
야, 난 진짜 손이 크긴 큰가 봐. 뭐만 하면 항상 이렇게 거대거대. 바풍 된다. 근데 느낌이 너무 좋은데? 마지막에 치즈만 안 넣었으면 진짜 어쩔 뻔했어 진짜. <laughs> 엄청 푸둥푸둥해 느낌이. 자, 일단 찢김 정도. 약간 잘 발효된 빵 반죽 마냥 이런 결대로 찢김이 좀 있긴 있어. 이게 물기가 많은 게 엄청 느껴져. 스노우 파우더도 들어가고 물도 한 컵 들어가고 소다물도 한 컵 들어가고 막 그래서 그런지 이게 손에 물기가 막 느껴져. 촉촉해. 촉촉해요. 자, 오늘은 우리 토리들이 요청한 재료 한 컵씩 넣어가지고 슬라임 만들기를 한번 해봤는데 오늘도 역시 이렇게 거대거대해졌네. 근데 느낌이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. 이거는 소량을 가지고 노는 것보다는 이렇게 왕창 들고 이렇게 꽉꽉이도 이렇게 왕창하고 콕콕이도 이렇게 왕창왕창 누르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. 가르기도 재밌어. 자, 그럼 오늘의 댓글 픽! 김케이힐님! 와, 이런 정성스러운 댓글이라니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. 사랑해. 뿅! 자, 그럼 우리 토리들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 안 한 토리들은 구독 꾹꾹, 좋아요 꾹꾹, 알람 설정까지. 다음에 또 놀러와. 안녕!